필, 필, 필.
나랑 거래하자.
방심하고 있거든요, 지금.
화나게 하지 마요.
이만 끝내겠습니다.
잘 가라.
그만 아껴는 여기까지.
잘 가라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어딜 린자식이 그냥 뭐 진짜 주먹일 때 한없이 약한 케니스 방패 들고 새로운 인생을 살다. 아, 어? 왜 이렇게 세게 때리지? 이렇게 세게 때리는 건 우리 서로 합의되지 않은 내용인데. 그냥 사이드에서 한번 날카롭게 수키가 파수꾼을 죽였네? 이 방심하는 윌라드를 노릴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수키한테 쫄아서 도망가네? 뭐지? 오! 잘 가라. 여러분 보셨습니까? 그냥 윌라드가 왼쪽으로 올 줄 알고 딱 대기하고 있었거든요, 지금. 지금 린 소리 났거든요. 나와라.
아프실 겁니다.
오, 이거 물었는데? 잘 가라.
그만 진정하세요. 그랜드 스웰!
농담이다.
아프실 좀 낫네.
거리구나.
아니지. 어? 아니, 딜러한테 궁 쓰러 가라. 에헤이, 이거 아니잖아요. 아헤이, 이거 아니잖아요.
그만 진정하세요.
아, 왜 안, 아니, 한 죽을 때 안 됐나? 어이, 뭐야, 내 킬 아니에요? 어? 탱커를 하는 강해져버린 빈씨의 케니스였다.
세상을 바꿀 겁니다.
마치 약해 보였던 건 불주먹을 들고 있었기 때문이라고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아니, 이거 저거 스펠을 안 써?
놓치지.
트로.
이제 좀 낫네.
뭔가 잘못됐다는 게 느껴지지? 예, 예, 아이장님, 제가 뭔가 잘못했다는 게 느껴집니다.
슬로. 이만 끝내겠습니다.
이거, 아이.
다음 얘기 좀 해보자.
정신 차려야지. 괜찮아.
고마워요.
필요하면 언제든.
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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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플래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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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괜찮아.
시즌 1, 2 때 했는데 지금은 시즌 몇인가요? 시즌 19인가 그럴걸요? <laughs> 제가 볼 때 옆에 있으면은 카루슈가, 아, 센터에 있네? 왜 센터에 있지? 내 머릿속엔 이미 저 친구가 왼쪽으로 돌아왔는데?
그만. 진정하세요. 정신 차려야지.
아, 잠깐만. 아, 이거 뭔가 이상한데?
이만 끝내겠습니다. 슬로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 한 농담이다.
좋았는데 방금?
이제 좀 낫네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아프실 겁니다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아유, 갑니다!
플래시. Grand Swell! 이제 좀 낫네.
마요.
이차야! 오케이.
앞으로 나아가기.
아! 아! 큰일 났다. 와, 이거 겹치면 안 되는데?
결과는 잠시 잊죠.
닉네임 구수하네. 김덕수. <laughs> 아니, 닉네임 구수하네.